어떤 놈이야? 뭐 하는 놈이야? 연애 기간은 이혼 후에 이혼하고 연락해? 그 논페이하고 얼마나 느꼈어? 말해봐!
아빠, 나 사실 애 가졌어요. 근데 결혼은 다시 생각 중이야.
저자 저 붙여놓은 저 부조가 있나 그자. 야야야, 너 그거 띄면 안 된다.
그래.
결혼하면 무슨 재미로 살아?
재미로 사니? 동지로 살지.
결혼은 사랑이면 좋겠어.
신랑 신부가 또 안 와요. 결혼 한번 하려다가 골로 가겠다.
너 나 갖고 논 거야!
Oh my God! 아!